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요. accumulate, 문제를 축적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면서 시작하는데 뭘 가지고 시작해? 하나의 작은 겉보기에는 사소한 불균형 가지고 시작하죠. 근데 이 문제가 야기하는데 또 다른 미묘한 불균형을 야기하고 또 그 미묘한 불균형이 야기하는데 또 다른 걸 야기하고 여러 가지 더 많은 걸 야기하는 거죠. 결국 너는 뭘 갖게 돼? 어떤 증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작았던 것이 나중에 어떤 증상으로 바뀐다. 네. 그것은 뭐와 같냐면, 네, 줄 서는 것과 같아. 뭘 줄 서는 것 같아? 일련의 도미노를 줄 서는 것 같죠. 네, all이 주어고요. You need to do가 all을 꾸며주고 있고 is가 동사입니다. 네, 모든 것, 네가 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은 첫 번째 것을 쓰러뜨린 거죠. 그러면 많은 다른 것들이 또한 쓰러지겠죠. 무엇이 야기했을까? 마지막 것이 쓰러지도록 야기한 건 무엇일까? 분명히 이것은 그것 앞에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그것 전에 있던 것도, 그리고 어떤 것, 그것 전에 있던 것도 아니었죠. 그게 아니라 뭐였어? 처음 것이었죠. 몸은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처음에 문제가 종종 어떻게 돼? unnoticed. 알아차려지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 주제는 이거네요. 처음에 몸에 이상이 오면 그걸 알아차려야 된다 이 얘기인 거네. 네, 그 다음 점이 또 중요한데, it is that 강조문이고, 그 not until은 이게 비로소라는 뜻이거든. 비로소. 네, 뭐하고 나서 비로소. 나중에 도미노의 몇몇이 쓰러지고 나서야 비로소 더 분명한 단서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나중에 더 아프면 그때 안다는 얘기지. 결국 너는 얻게 되는데 두통을 얻게 되고 피로 그리고 우울증을 얻게 되죠. 그 심지어 네, 질병도 얻게 되는 거죠. 네가 노력할 때, 뭘 노력할 때, 마지막 도미노를 치료하려고 노력할 때, 그러니까 제일 아플 때 얘기하나 봐. 그럴 때 치료하는데 뭘 치료하는가? 최종 증상만을 치료하려고 노력할 때 문제의 원인은 네, 해결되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처음 거 하는 게 중요하다. 첫 번째 도미노가 원인이죠. 즉 어떤 거야? 주된 문제인 거죠. 네, 얘기가 중에 마지막이 이거네.